자, 보자. 자, 오늘은
쥐기준에로떼님 추천 감사합니다.
솔직히 만약에 경기가 하잖아요. 만약에 경기를 하게 된다면은
샤이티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는 주력으로는 두산승 보고, 그리고 아니 주력이 아니야. 주력이 아니야. 주력이 아니야. 아유, CJ 형님 국야 올킬품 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이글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SK 역배 봅니다. SK 역배 보고, 그리고 기아승, 그리고 키움승. 이렇게 봐. 싣고 걸었어. 예, 싣고 걸었어요. 싣고 걸었어. 싣고 걸려 있잖아 지금. 싣고 걸려 있잖아. 그리고 추천 5개 없어? 5개만 받으면 되는데 형들. 5개. 그리고 뭐 배당은 솔직히 마음에 안 들거든. 배당은 마음에 안 드는데 저는 일단
번트 3루타 임지경정 Q B 롯데구르르르 별내동산 2 압축 B 임스키 리멤버 님 추천 감사합니다.
두산 이길 것 같아요. 두산 이길 것 같고, 그리고 SK도 역배 내줄 것 같아. 이거 부주력으로 잡습니다. 이거. 예, 부주력 잡습니다. 부주력 잡고, 그리고
주문강철이 유둥이암님 추천 감사합니다.
기아, 키움. 배당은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드는데 이기긴 할 것 같아. 이기긴 할 것 같아. 그리고 이 경기는 아까 굳이 가면은 하나입니다. 이 경기는 굳이 가자면 하나. 굳이 간다면은 하나예요. 굳이 간다면. 이거 굳이 간다면 하나인데 굳이 안 갈래 나는. 그냥 뭐 굳이 가면 하나. 굳이 간다면. 근데 저는 안 갔어요. 나는 안 갔어. 난 안 갔어. 됐죠? 다 봤죠? 다 봤어요 형님들. 뭐 질문 있어? 질문 있어?
거미8888님 추천 감사합니다.
기아 키움? 오케이, 기아 키움. 트라웃이 나중에 돈 끌고 또 오겠네. 응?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저는 오늘 기아 키움 제일 좋아 보입니다. 배당이 마음에 안 들지만. 그리고 부주력으로는 뭐 두산이랑 SK 역배 가볼만해. 대신 근데 이게 솔직히 들어오는 <clears throat> 아니야. 이게 이 두 개가 배당이 좋지. 이 두 개가 배당이 좋지. <clears throat> 아, 두산이랑 스크는 그 두 개 중에서는 3순위는 나는 SK야. 4순위가 두산이고. 1, 2순위는 얘네 둘이고 3순위는 두산이에요. 3순위는 그 SK야. 3순위 SK고, 그리고 4순위가 두산.
아무튼 아유 건물형님, 아이 또 일하면서 또 보고 계신갑네. 아 형님 고맙습니다. 오케이. 자, 아무튼 여기 영상 여기서 끊겠습니다. 하나 둘 셋.